스트레스를 받은 만큼 산화가 일어납니다. 산화. 스트레스 받을 때 내가 저번 강의 때 그랬죠. 혈액 검사를 하니까 비타민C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 병이, 그래서 내가 암에 걸린 거예요, 이게. 내 암은 원인이 거기에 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비타민C만 잘 섭취하면은요, 재발 막고 더 이상 안 크고 다 살아가면 된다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얼마나 이, 이 좋은 원리입니까, 이게. 이게 과학적인 거예요. 거기서 심적으로, 조금만 심적으로 편안함을 누리고, 심적으로 편안함을 누리려면요, 거기까지, 이게 있어요. 거기까지. 고민하다 거기까지 끝내야 돼요. 자꾸 늘어지면 안 돼요. 그만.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고민을 하면서 그 고민을 계속 하려면 끝이 없어요. 나중에 고민에 묻혀버립니다. 이 세상은요, 지금 이 현 세상은 어, 아까 전에 필카바마나 코카사스 이런 나라들처럼 경쟁이 없고 그냥 자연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민족들은 고민이 있을 수가 없어요, 그냥.